단양의 미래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각계각층이 모여 좌담회를 열었는데요. 현재의 상황을 분석하고 마음과 지혜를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에 지도에 보면 천구백십사 년에 마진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어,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여기만 적성비 같은 경우에는 음, 백구십팔 호고 또 여-, 역사적으로 나오는 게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일 세대가 지난 단양에 대해서 어떤 스토리텔링이 하나 좀 있어가서 얘기거리를 만들어 놔야지 관광객 오고 또 어쩌면은 그런 좋은 게 있잖아. 그러면 문학인들을 하든지 그림 그리는 분 어떤 예술인을 하든지 또 여-, 뭐 여러 가지 연극을 한다든지 그러면 설티천에 있는 소백과 연관된 그 마진에 대해서 한 번쯤은 연구해 볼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또 관에서 우리 군에서도 여러 가지 지원을 상당히 많이 해주고 있잖아요. 뭐 그 오시면 뭐 집 수리 이런 것도 해주고 여러 가지 하여튼 귀농하시는 분이 불편하지 않도록 해서 대한민국에서 귀농을 제일 많이 하는 쪽에 단양군이 아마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단양군 인구 늘기, 늘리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 있겠습니다만은 귀농 내지는 귀촌에 대해서 더욱 신경을 많이 써서 그 양반들이 우리 단양에 살러 왔다가 다시 떠나지 않도록 또 많이 올 수 있도록 단양으로 기, 귀농 귀촌에 좀 오시면은 어떤 뭐 행정 쪽은 집안쯤도 잘 되겠지만 우리 쪽에서도 어떤 그 지원하는데 사업에 대해서는 전혀 그 뭐 가감이 없이 하겠다는 말씀도 드릴 수 있, 있겠습니다.
그때 당시는 이게 사실 이주하기 전에 정부에서 약속한 부분이 우리 일로 이주를 하면 전국에서 제일 가는 그 호반 관광 도시를 만들어주겠다는 게 정부의 약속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주한 지 이십 년이 지나도 하나도 이루어지질 않아서 이천오 년 우리 이주 이십 주년 기념 행사를 하면서 시발이 돼가지고 어, 그나마 이제 댐을 수중보를 막기로 했는데, 제일 문제는 뭐냐면 그때 당시 그 예산을 줄고서 하느라고 그 설계를 당초 했던 설계보다는 많이 없어진 부분이 많아요. 그 돈이 많이 들어간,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다 설계에 없애서 작은 돈에 맞추다 보니까 그 배사구나 이런 부분을 다 없애서 한편 생각하면 지금 저대로 막을 바에는 수중보를 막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우리는 물을 채워달라고 했는데 지금 설계대로 막으면 얼마간 지나면 강 바닥만 높이는 그런 꼴이 되게 돼 있다고.
저수구역 중에도 개발이 이제 가능한 지역, 예를 들어 이제 그 단성면 상하방리 지금 구단양 상가 지역 같은 경우에도 약 한, 한 이만여 평 정도가 그 사실상 물이 한 번도 그 안 들어왔던 그 지역이에요. 그 해발 백사십오 미터 되는데 그 지역도 좀 그 어떤 충주 그 수자원공사에서 조금 그 우리 그 단양의 지역의 어려움을 좀 헤아려 가지고 에, 좀 어떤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좀 풀어줬으면 좋겠고.
예, 소백산을 경북으로 국립공원이고 뭐고 다 경북으로, 경북 영유로 그 표시를 해가지고 나오니까 이 단양 주민으로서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관광객을 부른다든가 등산인을 부른다든가 또 그래가지고 건강을 또 챙긴다든가 하는 것은 다 소백산을 이용하고 우리 같이 이용해야 할 것을 그 한쪽에서만 자기 것이라고 그런다는 것은 좀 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그 협의체를 만든다든가 산 사랑하는 그 소백산을 사랑하는 협의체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도 같이 그, 그 소백산을 갖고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